종교개혁 시기에 루터와 에라스무스는 부패한 교회를 개혁하기 위해 가장 근원적인 핵심을 파고들어 서로 논쟁했습니다. 중세교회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는 인간론이었습니다. 인간론에 대해 에라스무스는 자유의지론을 주장했고 루터는 노예의지론을 주장했습니다. 실로 놀라운 신학적 통찰력이었습니다. 신학의 대가들은 본질을 꿰뚫는 눈이 있었음을 살필 수 있습니다. 에라스무스의 주장에서 개혁파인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선택하라, 돌이키라와 같은 명령의 단어들은 인간의 의지가 자유롭지 않다면 부적절한 단어들이 된다. 에라스무스는 이사야 선지자를 인용하면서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에게 돌아와 구원을 받으라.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내 힘을 낼지어다 의 구절들이 인간의 자유의지를 지지한다고 주장합니다. 에라스무스는 이사야 선지자의 선포가 의미 있으려면 구약 성도들에게 자유의지가 있어야 함을 주장했습니다. 에라스무스가 구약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한 것은 매우 의미 있습니다. 에라스무스의 주장의 안타까움은 무엇입니까? 구약 성도들의 존재론에 대해 몰랐다는 것입니다. 루터도 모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은 성령으로 거듭나 구원받은 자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성령의 사람들에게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회개의 말씀을 선포한 것이지 거듭나야 한다고 말한 게 아니었습니다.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선포하신 것은 성령으로 거듭난 구약 성도들에게 거듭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회개해야 한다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루터나 에라스무스나 옛 언약 백성들이 성령의 사람들이었다는 진리를 구약 백성들이 성도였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두 사람은 정답을 모른 채 싸우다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칼빈은 복음을 알았습니다. 할례가 무엇인지 알았고 유아세례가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칼빈은 영적 임재설을 통해 모태신앙들에게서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보았습니다. 구약에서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을 보았던 신학자가 바로 칼빈입니다. 노예의지론과 자유의지의 논쟁은 구약성경에서 구약성도들의 존재론, 인간론, 구원론을 알게 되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